네, 안녕하세요. 거지왕입니다. 아, 오늘은 뭐를 찍으려 그러는 거냐면요. 어, 홍콩에서 저희 제품에 관심이 있다고 이제 저한테 메일을 계속 보냈어요. 근데 제가 메일을 안 보고 살기 때문에 답변을 안 했더니만은 그 한국무역협회에서 연락이 왔어요. 이제 홍콩 바이어가 우리 제품에 백마 아웃도어 제품에 관심이 있다고, 어, 상담을 좀 하고 싶다고 해서 연락이 와서, 아, 제가 영어를 할 줄 몰라요. 영어를 할 줄 몰라가지고, 어, 저기, 어, 그 한국 무, 국, 아, 무역협회 거기 코엑스? 아니, 아니야. 삼성 뭐 강남에 있는 것 같아요, 사무실이. 근데 거기서 이제 이 줌으로다가 줌이라는 그 뭐 이렇게 사이트 같은 걸로 어, 그 무역협회에서, 무역협회는 일, 일반 사람 뭐 장사하는 사람이 아니고요. 공공기관이에요. 그러니까는. 예. 거기서 이제 그 홍콩 사람하고 저하고 이제 그 이제 제품 상담하는 거를 통역을 도와주는 거죠. 저는 우리 그 사무실에서, 사무실에서 지금 그 노트북을 켜놓고 이제 준비를 하고요. 그 다음에 홍콩에서 이제 그쪽에서도 이제 화상통화, 그 다음에 무역협회에서 강남에서 이제 또 화상통화, 세 명이서 이제 화상통화를 하는 거예요. 음. 지금 뭐 요즘에는 코로나 때문에 외국 바이어도 뭐 직접 만날 수가 없고, 그러니까 뭐 이런 식으로 하는데, 어, 무역협회라는 데가 참 괜찮은 것 같아요. 세금을, 어, 잘 쓰고 있는 것 같아요. 어, 쓸데없는 세금 안 쓰고, 어, 공무원들 뭐, 하, 저기 해봤자 거의 다 쓸데없는 세금인데, 어, 우리 저기 뭐야, 문재인이가 그런 거는 또, 아, 문재인이가 하는 게 아닙니다. 원래부터 있던 거예요, 이거는. 예. 어찌 됐든 간에, 이따가 이제 네 시 되면요. 네 시 되면 이제 삼자 화상 통화를 시작할 거예요. 그러면 이제 제가 그거 찍는 거를 보여드리고, 어, 요번에 그, 뭐, 오다를 따거나 이러지는 않을 거예요. 어. 뭐를 할 거냐면은, 어, 제가 뭐 이런 것도 한번 해보는구나 하고 이제 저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이제 유튜브로 찍어가지고, 어, 이렇게 올려가지고 한번 저기를 하는 거죠. 어, 맨날 뭐 저거 뭐야 땅만 파고 포크레인만 운전하는 게 아니고 이런 것도 합니다. 예. 명색이 그 백마 아웃도어 사장인데, 음, 그리고 제가 또 참고적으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은, 아, 우리 제품은 The World Captain of King, 전 세계에서 최고의 제품이죠. 어디 내놔도 절대 꿀리지 않습니다. 그리고 국내 시장은 제가 음, 만족할 만큼 장악을 했어요. 음, 매니아층도 뭐, 뭐 굳건히 정해졌고, 근데 이제 국내 시장의 판매는 이제 더 이상 욕심내지 않고 이제 해외로 진출할 겁니다. 해외로 진출할 건데 해외에서도 가장 최고의 단가로 최고의 품질로, 예, 항상 얘기하듯이 The World Captain of King. 예. 어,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우리 삼자 화상통화 하는 거를 제가 영어로 내 이름을 아직까지 못 씁니다. 어. 근데 영어를 배우려고 해본 적이 한 번도 없어요, 여태까지. 학교 다닐 때도 영어를 배워서 의미가 없을 거라고 생각했어요. 내 어렸을 적에도. 왜 그러냐면은, 어, 이제 앞으로 그때 생각에, 어렸을 적의 생각에 말하면 다 해석이 될 거다. 근데 뭐 거의 거기까지 왔어요. 예. 거기까지 왔는데, 지금 뭐 또 무역협회 하는 데서 이렇게 저기를, 저기 뭐야, 통역을 해주니까는, 음, 이렇게 한번 찍어 볼게요. 네. 네 시에 이제 오픈하는 것부터 해가지고 한번 찍어 볼게요. 네. 아, 외국에서 문의가 오면 한국에 이렇게 저 제조업체하고 중개를 해주시는 건가요?
네, 맞습니다. 무역협회가 이제 그런 이제 많은 일 중에 그런 이제 일을 수행을 합니다.
어, 그러면 뭐 무역협회에서는 그 뭐, 그, 뭐 중간에 수수료를 먹거나 이런 건 아니잖아요.
네네. 네, 맞습니다.
예, 그냥 봉사를 하는 거네요. 국가 차원에서요.
네, 맞습니다.
예. 아, 저같이 무식한 놈한테는 참 좋은 일이네요.
아, 무슨 말씀을 그러십니까?
제가 영어를 몰라가지고요.
아, 아닙니다. 그것도 이제 대신 이제 대표님들은 이제 업체 운영하시면서 이제 많은 걸 담당해 주시고 계시니까 언어는 제가 도와드릴, 얼마든지 도와드릴 수 있고요.
네. 어찌됐든 간에 감사합니다.
아, 아닙니다. 그 바이어가 이제 그 백만 오천 제품을 좀 괜찮게 봤었나 봐요.
예.
그래서 직접 홈페이지 링크를 보여주면서 이제 여기랑 컨택을 하고 싶다라고 이제 얘기를 해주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제 어, 그러니까 메일에 회신이 없어갖고 뭐 컨택을 하고 싶은데 어떻게 할지 모르겠다고 하니까 이제 제가 이제 줌 미팅 말씀드리고 이제 이렇게 한번 오늘 진행을 한번 해봤네요.
음, 음, 네. 그, 그, 아마 그 지금 얘기하는 홍콩 저긴 것 같아요. 바이어 같아요.
네네.
그 바이어가 저한테 이메일을 많이 보냈는데 제가 이메일을 안 봐요.
네네.
안 보고 살아요.
아, 네네.
예, 그래가지고 그 다른 쪽에서도 많이 연락이 왔더랬어요.
네.
네네.
예, 이제 그 중개해 주시는 분이죠. 그러니까는요.
네, 맞습니다.
예. 그래가지고 연락이 왔는데 그렇게 뭐 제가 별로 그렇게 신경을 쓰진 않았어요.
음, 네네.
예. 근데 지금 선생님께서 전화해 주셔가지고 이렇게까지 연결해 줘가지고 이제 제일 중요한 거는 뭐 이게 사업적으로 된다 안 된다는 저한테 별 크게 의미는 없고요.
네네.
이렇게 오늘 이렇게 통화하고 이렇게 색다른 경험을 한번 한다는 데서 제가 기분이 굉장히 좋습니다.
예. 아, <laughs> 예.
예.
그렇게 생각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제가 옛날에 한 십몇 년 전에 뭐 이런 거를 봤어요. 지금 상황을.
네네.
아, 근데 그게 이제 현실로 돌아오네요.
아,
<laughs>
아, 이제 오늘 그 시간, 귀한 시간 마련해 주신 만큼 저도 한번 이제 반영하고 이제 한번 회의 한번 진행 한번 잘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네, 아유, 감사합니다.
바이어한테 전화 한번 해볼게요.
네네.
어,
네. 무슨 말씀인지 알겠어요.
혹시 이대로 진행해도 괜찮을까요?
네네, 괜찮습니다.
네. Uh, Missus Cindy, uh, he's totally okay with the uh, camera, so we can just proceed on just like this.
Okay. Okay, okay. Hi. So nice to meet you. Hi. What is the name?
어, 그 대표님 성함을 한번 여쭤보십니다. 영이
네. 남경호입니다.
Uh, his name is Nam Kyung-ho, Missus Cindy.
Oh, okay, okay, okay. Hello, nice to meet you. Because I don't have camera. So I don't know. Because I'm not using the cell phone. I'm using the the, the, the computer, the desktop directly.
Uh, how about access with the, your mobile phone? Is it okay for you?
I try. Let me try. I don't know. Because I never tried this before.
Uh, do you have a Zoom application, Missus Cindy?
Uh, huh?
Do you have a Zoom application in your phone?
Uh, yes. I let me try.
Oh, sure. That'd be much easier. 아, 그 바이어게, 바이어가 이제 그 화면이 좀 나오게 하도록 자기 핸드폰으로 줌을 좀 접속을 해본다고 합니다.
네.
Can you see me? I've tried to access. Okay.
Oh, okay, that's you. Oh, okay.
Is it better?
Yeah, well, much much better, <laughs> actually. <laughs>
Yeah, yes, yes. But I I need to use my se- uh, desktop continuously for the for this, for speaking and listening. And but I I can you can see my face.
Oh, <laughs> okay.
<laughs> I don't know how to use it, but yeah, for me it's complicated. <laughs> New the new technology. Can you see it?
Yeah. Yeah, it's totally fine. I can see your face now.
Yeah. Yes. Okay. We can do it this way.
Let's just start. Uh, 그 대표님 이제 미팅 한번 시작해봐도 괜찮을까요?
네네.
네.
Hello. Hello.
네, 안녕하세요.
Hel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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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 what what how do I, my name is Cindy.
그 바이어 이름은 신디입니다.
네.
Oh.
음, 만나서 반가워요.
So
He said that nice to meet you. <laughs>
oh, nice to meet you. Nice to meet you too. Uh, so yeah, actually, actually, I I sent email to you before. Did you receive it?
Uh, concerning the matter, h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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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eldom checks the email, which means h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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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 he doesn't check the email. I guess uh, ninety-eight percent he doesn't open the mailbox, so he didn't check it.
So he didn't check it. So what is the function of using the email then? That means he doesn't use email.
Uh, uh, he have an email account, but because of his busy, he he, he barely doesn't check the her he, his mailbox.
Oh, okay, okay, okay. So I understand.
사장님, 그 이메일 확인 안 한다.
So can you you simply explain the the business, the brand? Because I never heard, I seldom heard about this brand actually.
그 대표님 브랜드 설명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어, 우리 백마 아웃도어고요, 브랜드명은요. 그 다음에 제품 코펠에 아마 관심이 있는 것 같은데요. 맞나요?
어, 코펠 혹시 어떤 건가요?
코펠, 냄비, 아, 쿠커.
아, 아, 네.
예.
Uh, so yeah, his brand is Bangla Outdoor, and I believe that you are currently interested in uh, Kopek, Kopel, the cooker. Am I correct?
Yes, the cockerel and also the light. I I saw that there's some fry pan and some cook sets too.
아이패.
I think there's a couple set because I saw there are many different types of products, but I cannot understand fully because of the Koreans. I don't I don't read the Korean language. I don't know what is the function about this, but I just find that it is like something like I think it's suitable to outdoor use, and it is in the design is interesting too. So that's why I want to know more. And like and also I find that it's very lightweight. Lightweight.
Mm, I see, I see.
Yeah, yeah, yeah. So that's why, and so I don't, I want to know more, like, uh, why, what is the special features of their products? Because there are so many, so, so, so many stuff.
이거 누르면 화면이 커지는 건가?
그 대표님, 그 바이어 바이어가 질문한 사항이 어떤 거냐면 첫 번째로 이제 제품 라인이 워낙 많은데 그런데 이제 전부 다 한국어로 되어 있다 보니까 이제 어떤 건지 잘 모른다고 합니다.
네. 네.
그래 다른 제품 라인에 비교해서 특장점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그게 첫 번째 질문이고요.
네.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이게 아웃도어 그 제품 아웃도어 용도로 이제 적합한지 요거 두 가지 두 번째고요.
네.
세 번째는 이게 경량 제품인지 좀 가벼운 무게를 가지고 있는지 이렇게 세 가지를 물어봤습니다.
음. 네. 어, 첫 번째가 장점.
장점.
예. 어, 우리 냄비는, 백마 아웃도어 냄비는, 어, 제가 판매를 하려고 처음에 만든 게 아니고, 어, 내가 산에서 쓰기 위해서 개발을 한 거라고, 삼십 년 전에요.
네네. 아, 네.
예, 삼십 년 전부터 개발해가지고, 어, 여태까지 한국에서는, 어, 최고의 브랜드로 알려져 있고, 냄비 종류에서.
아, 네네.
예, 그리고, 어, 매니아층은, 어, 확실하게 아웃도어라고, 가정용은 아니라고요. 예, 가정에서 쓰기에는 가격대가 너무 센 가격대라고요.
아, 네네. 아, 네네네.
네, 그리고 이게 저희, 저희 냄비가, 어, 전 세계에서 제일 비싸요.
아, 정말로요?
네, 전 세계에서 제일 고가입니다. 그리고 저희 냄비는 어떤 게 장점이냐면요. 어, 제가 대표로 있는데, 어, 삼십 년 전서부터 물건을 만들어 오면서, 이제 첫 번째는 인체에 해롭지 않은 그걸 중점을 두고 있고요.
네네. 네. 네네.
두 번째는 무인도에 가서 이걸 쓸 적에 죽을 때까지도 쓸 수 있게끔 만들어 놓은 게 장점이에요.
네네. 어, 그, 이게 죽을 때까지 쓸 수 있다는 게 혹시 어떤 말씀 좀 구체적으로 말씀해 주시겠어요?
자, 냄비는 알루미늄이 나오면 인체에 해로워져요.
네네.
근데 일반 제품은 코팅이, 코팅이 수명을 다하면 알루미늄이 나오는데요.
네네네. 네네.
어, 저희는 코팅이 수명을 다해도 알루미늄이 나오지 않아요.
아, 네네.
네, 그래서 코팅 수명은 다 했어도 뭐 끓여가지고 이런데 무슨 이물질이 나오거나 인체 해로물질이 나오거나 그러진 않아요. 그리고 어, 코팅 수명이 다 돼도 일반 제품보다는 들러붙는 게 덜해요.
네네. 아, 네네.
예. 이제 그게 첫 번째 답변이고요.
네네. 혹시 이것만 먼저 더, 더 전달해드려도 괜찮을까요?
네?
이것만 먼저 전달해드려도 괜찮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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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Uh, Missus Cindy, uh, I will quickly.
세 가지 질문을 사장님 다 답변하신 거야.
Uh, concerning the forte of this product, first of all, it's safe for safe for our
그 경량이냐 그러고 아웃도어 용으로 쓸 거냐 그러는데 다 하신 거야.
음,
body. There
네. 아, 좀 전에 보신 거는요, 이제 홍콩에서 저거 뭐 바이어하고 어쩌고저쩌고 씨부렁대고 무역회사에서 이제 뭐 저거 해주는 거를 아, 뭐 간단하게 이렇게 찍어가지고, 어, 뭐 때문에 찍었냐면요, 어, 영어를 못해도, 어, 좋은 물건만 만들면은, 예, 이렇게, 어, 전 세계로 뻗어나갈 수 있다는 걸 제가 보여드리려고, 어, 그런 걸 보여드리려고, 제가 굳이 뭐 외국 애들을 찾아가지 않더라도, 어, 외국에서도 우리 한국의 그 홈페이지를 보고 또 한국의 그 제, 어, 백마 아웃도어 저 제품을 이렇게 많이들 찾고 있어요. 사실상, 어, 외국에서도 수입을 하려고들 많이 바이어들이 많이 저기 했어요. 입질을 했는데 제가 또 따로 계획해 놓은 게 있어 가지고 그렇게 크게, 크게 신경을 안 쓰고 있습니다. 음, 또 지금 제가 하려고 하는 거는 또 아시다시피 이제 저희가 이제 최상위 그, 어, 퀄리티를 가지고 전 세계로 이제 한번 우리 백마 아웃도어, 어, 냄비를, 네, 뻗쳐나가는 거죠. 네. 아마 조만간에 한번 보시게 될 겁니다. 네, 제 말이 이제 얼마나 현실적으로 돌아오는지. 어, 제가 그 얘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멀리 있는 점을 하나, 점을 하나 다, 어, 설정을 하고 꿈을 갖고 꾸준하게, 예, 짧게는 안 됩니다. 꾸준하게, 꾸준하게 이어가다 보면은, 예, 그 점에 도달하는 그 날까지, 예, 그 날도 또 사실 없어요. 그 다음 또 단계가 있고 뭐가 있고. 근데 제 생각은 이래요. 어떤 생각이냐면, 어, 내가 물건을 만들어서 제조를 해서 물건을 판다 만다 이런 계획이 아니고요. 저의 생각은 뭐냐면은, 음, 대를 이어서 백 년, 이백 년 가는 기업을 만들어야 된다. 어, 나대에서 끝나는 게 아니고 이, 이걸 갖다가 새로운 또, 어, 뭐 경영자나 아니면 자식이나 대를 이어가거나 해서, 에? 이 어떤 그런, 그런 거에 딱 도달해야 된다. 도달하는 게 아니죠. 계속 나가야 되는 거죠. 예. 오늘은 제가 뭐 딴소리 말 잘 더듬네. 예. 오늘은 제가 뭐 하냐면 여기 누수가 생겼어요. 누수가. 어. 여기 보면은 기름이 막 뚝뚝 떨어지고 있습니다. 기름이. 예. 근데 제가 지금 이게 포크레인이, 음, 에이에스 기간이 끝났어요. 이 년이 지났기 때문에 오늘 제가 요거 장비 연장 가져와 가지고, 연장 가져와 가지고 이걸로 한번 이제 이거 수리, 수리. 뭐가 고장나는지 뜯어봐야지 알지. 일단 뜯어보겠습니다.
지금 아, 십팔 밀리미터, 십팔 밀리미터 저기로 이거 풀르고 있는데요. 어, 어이, 어, 풀러 봐야지 뭐. 알죠? 아, 어휴, 어휴. 어, 왜 이래? 어, 이거 왜 삑사리가 나? 한 바퀴만 돌아가면 돼요. 어. 아, 뭐든지 첫 번째, 첫 번째 풀기가 힘들어요. 한 바퀴만 돌아가면 다 돼. 아, 한번 풀어서 뭐가 문제인지. 내가 이 포크레인하고 지금 처음으로 수리를 하는데요. 어. 원래, 어, 이거 또 하나 있네. 원래 이제 자동차는 오 년째부터 고장나기 시작하는데, 예. 얘는 워낙 유압장치도 많고 그러니까요. 어. 그리고 볼트는 항상 한 자리에다가, 한 자리에다가. 아야. 지금 더워서요. 일부러 포크레인을 그늘진 데다가, 아니, 그늘지게끔 하고 있어. 음. 머리가 안 좋은 사람들은 햇볕 찌는 데다 놓고 하죠. 포크레인을 한번 돌리면은 그늘 쳐요. 아, 거의 다 됐습니다. 어, 기름 흐른 거 봐. 자, <coughs> 뭐가, <coughs> 뭐가 문제인지 한번 보자. 아, 어디서 문제인지 한번 보자. 아, 어디서 문제인가?
누수되는 데가 그렇게 쉽게 나올 것 같질 않네. 찾아내야 되는데 한번 보여드릴게요. 뭐가 어디서 누수되는지 한번 잘 찾아봅시다. 아. 네, 누수는 이제 다 잡았고요. 완벽하게 수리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어차피 인생은 독고다이기 때문에 누가 도와줄 사람은 없어요. 혼자서 하는 거예요. 이렇게. 아. 옛날에는요 카센터도 없었더랬어. 그래가지고 차 시다발이 들어가서 차 수리도 다 직접 하고 빵꾸도 직접 떼우고 화물트럭 타이어도 다 교체했었어요. 응. 요즘은 승용차 타이어도 교체 안 하죠. 보험회사 부르죠. 응. 근데 이거는 카센터 끌고 갈 수가 없잖아. 고쳐야지. 응. 그렇기 때문에, 그리고 내가 살아가면서 느낀 거는 인생 살면서 아무도 도와줄 사람은 없다는 겁니다. 그냥 도와줄 놈이 없으니까 나 혼자 해결한다고 생각하고 일을 하는 게 제일 속 편해요. 음. 그러면 다 할 수 있어. 못할 건 없어. 왜? 사람 새끼가 만든 거기 때문에. 나도 사람이잖아. 음. 근데 전자적으로 고장난 거는 나도 못 고쳐. 어. 그걸 내가 어떻게 고쳐, 그죠? 어. 그래서 나는 아날로그적인 게 더 좋아해요. 아날로그적인 거를, 기계를. 음. 아날로그적인 기계가 좋아. 어. 하지만 요즘엔 또 뭐 차들도 어, 끌어보면은 또 뭐, 뭐 반자율 주행이니 이런 것도 또 살짝 써볼 만도 해요. 또 편하기도 하고. 근데 아, 나는 못 믿겠더라고. <coughs> 오작동 날까봐. 그래서 웬만하면은 반자율 주행은 잘 안 쓸라 그래요. 살짝 살짝. 어. 차선 이탈 정도. 어. 자동차한테 핸들 맡기고 그러질 않아. 내 목숨 한 개지 뭐 몇 개야. 어. 목숨이 겁나는 게 아니고 다들 똑같잖아요. 에, 해야 할 일이 있고 자식 새끼가 있고 하니까는 어, 아직까지는 해야지.
아, 멋지게 고쳤어. 그 감사합니다.